42목장 주진희입니다. 오늘 저는 제 아이에게 은혜 주시고 아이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저에게는 3명의 자녀가 있고 그중 첫 아이는 혼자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중증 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장애가 있는 자녀를 키우는 것에는 비장애 자녀를 키우는 것과는 다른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장애 자녀와 비장애 자녀를 함께 키우는 것에는 또 다른 고민거리와 아픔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령 마트를 다녀온 후 엄마 왜 사람들이 언니를 그렇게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 라든지 엄마 오늘 학교 발표 시간에 내가 우리 누나는 장애가 있어서 아직 말을 못하고 걷지 못한다고 했는데 친구들이 웃어서 눈물이 났는데 억지로 참았어 와 같은 엄마인 제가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없는 문제들이 가장 마음이 아프고 대표적인 고민들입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생길 때마다 제 마음의 간절한 소망은 아이들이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수님을 믿기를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둘째 아이가 유치부를 가고 말귀를 알아들을 때부터 유치부에서 빨간 마음, 하얀 마음에 대해서 배워서 이야기할 때부터 배워온 말씀을 이야기하는 아이에게 예수님 믿는 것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부부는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공부를 시키지 말자는 데는 뜻을 같이 하기도 했지만 사실 경제적인 사정이 좋은 적이 없었고 늘 큰 아이 재활치료를 하기에도 부족해서 빚지는 생활이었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처럼 좋은 책이나 사교육에 쓸 돈이 없었습니다. 서연이 때부터 유일하게 꾸준히 해준 것은 큐티책을 사주는 것이었습니다. 아이가 글씨를 배웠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드는 이유도 혼자서 큐티를 하고 성경을 읽었으면 좋겠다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서연이 서유리는 한글을 읽으면서부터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매일 큐티를 하고 성경을 읽고 저와 같이 교회에 가서 5분이나 10분 자기 전에 기도를 했습니다. 아이들이 초등학생이 된 후로는 교회에서 필사를 하면 상금을 걸고 필사를 같이 하게 하고 포중침 가족들의 긴급한 기도 제목이나 차별금지법 같은 문제들에 대해 알려주고 같이 기도하게 했습니다.
큐티와 성경 읽기를 숙제보다 먼저 확인하고 큐티 묵상한 것을 나누게 하였습니다. 유치부 때부터 예배 때 들려주신 설교 말씀을 열심히 듣고 주일 저녁에 집에 가는 차 안에서는 부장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씀에 대해 서로 먼저 이야기하겠다고 싸우기도 했답니다. 그렇게 말씀에 늘 노출이 되어 있어도 특히 막내 서유리 아내는 분노가 많이 차 있었고 사춘기도 아닌데 그냥 쉽게 네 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모든 말이나 표정이 나 억울해였습니다. 늘 잘 울고 징징거리는 것이 일이었는데 울음 끝이 길어서 멈추는 순간에도 억지로 분에 차서 멈추는 아이였습니다. 2학년 때 담임 선생님은 심리치료를 좀 받아보라는 말씀도 하셨고 아빠와의 관계에서도 그 반항적인 표정 때문에 아빠를 화나게 하지 않을까 늘 노심초사하게 했습니다. 그러던 서유리에게 긴 코로나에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아이들에게 신앙을 전수해 주시려고 고심하시는 유년부 선생님들의 덕분에 열린 여름 캠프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이야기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캠프를 마치고 만난 유리는 엄마, 나 오늘 설교 말씀을 듣는데 눈물이 너무 많이 났어요. 저는 왜 친구랑 싸웠어? 속상한 일이 있었어? 라고 물었는데 아이는 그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제물이 되어서 죽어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또 죄송해서 계속 눈물이 났어요. 안 울려고 하는데도 멈춰지지가 않고 계속 눈물이 났는데 이상한 거는 어느 순간 눈물이 딱 멈춰졌는데 평소처럼 멈추고 나서도 계속 마음이 불편하고 그렇지가 않고 기분이 좋았어요 라고 했습니다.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고 2017년 포항에 지진이 일어났을 때 빨리 예수님을 믿고 싶어하는 마음이 커져서 매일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려왔습니다. 틈나는 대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그냥 그런 일이 있었구나 정도로 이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감사하고 자기 때문에 죽어주신 게 너무 죄송해서 울었다고 하니 감동이 되기도 하고 아직 아이인데 일시적인 감동을 주셨나 보다 하는 생각 둘 다 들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아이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여러 흔적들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하루는 평소에는 몇 날 며칠 야단을 치고 제 속이 몇 번은 뒤집어져야 겨우 책상 위에 물건 몇 개를 치우는 시늉을 하는 아이가 퇴근해서 집에 들어가니 치우라고 말도 하지 않은 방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이 수준에서 보면 거의 대청소 수준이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유라 무슨 일 있어? 라고 물었더니 예수님 믿는 사람은 자기 일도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리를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몇 시간을 짜증도 내지 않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숙제를 시키려고 하면 진이 빠졌습니다. 왜 숙제를 해야 하는지, 왜 구구단을 외워야 하는지 하나라도 쉽게 납득을 하는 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키지 않아도 숙제를 하고 아무리 외워야 된다고 달래고 다그쳐도 외우지 않았던 구구단도 생각해보니 그걸 해야 공부도 잘 할 수 있겠다면서 스스로 외웁니다. 그리고 서진이 때문에 저희 집 거실에는 TV가 거의 계속 틀어져 있는데 그러면 서유리도 그냥 멍하게 그 옆에서 계속 TV를 보는 것이 일상다반사였고 게임도 할 줄 알아야 한다는 아빠의 생각에 한번 시작하면 몇 시간을 앉아서 게임을 하려고 하고 그것을 멈추려면 짜증을 내거나 집에 큰 소리가 몇 번은 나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간을 쓰는 걸 안 기뻐하실 것 같다고 하루에 30분만 게임을 하겠다고 TV 앞에도 앉아있지 않겠다고 먼저 말해 주었습니다. 말뿐이 아니었고 진짜 아이는 말을 하지 않아도 30분이 되면 스스로 게임을 끝내고 간혹 조금 더 하고 싶은 날에는 저에게 양해를 구했습니다. 어느 날에는 허리와 어깨가 너무 아파서 도저히 서진이를 데리고 교회를 올 엄두가 나지 않아서 온라인 예배로 말씀을 듣는데 아주 진지한 태도로 설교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듣더니 자기는 이때까지 하나님 말씀을 마음으로 받지 않고 귀로만 들을 때가 많았던 것 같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냐고 했더니 하나님 말씀을 마음으로 받으면 말씀대로 살 텐데 말씀을 듣지만 나쁜 행동이나 태도가 안 바뀌는 걸 보니까 그런 것 같다면서 그날부터 매일 하나님 말씀을 마음으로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고는 며칠 전에는 하나님께서 마음으로 말씀을 듣게 해달라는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하다면서 자기 통장에서 감사헌금 할 돈을 찾아달라고도 했습니다.
3주 전 기도회 때는 처음 기도만 하고 하고 싶은 것 해도 된다고 했는데 자기는 기도를 하고 싶다면서 거의 40분을 앉아서 같이 기도를 해서 솔직히 좀 놀라기도 했습니다. 아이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도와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는 제게 목자이신 사모님은 말씀과 기도에 늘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매일 저녁 8시부터 각자의 방에서 찬양을 틀고 불을 끄고 최소 20분 이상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울면서 기도하는 아이를 자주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서 짐승과 같이 끌려가셔서 죽으신 것을 생각하면 너무 죄송하고 그런 사랑을 주셨는데 여전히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을 보일 때가 많아 죄송하다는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아침에 깨울 때 항상 힘이 들었는데 깨우지 않아도 먼저 일어나서 큐티를 하고 성경을 읽고 등교를 하고 내가 없던 아이의 말이 유순해져서 네 알겠어요 말하고 사춘기인 누나가 뾰족하게 말할 때도 누나 그게 아니고 내 말을 들어봐 라고 이야기를 해주니 서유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사춘기를 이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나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니 서연이나 둘의 관계를 지켜보시는 서진이의 활동보조 선생님도 유리가 달라졌어 라는 말을 계속하십니다. 어느 날은 로마서 말씀을 읽다가 자기가 붙든 말씀이 있다고 해서 <laughs> 속으로 애가 말씀을 붙든다는 말을 하니 진짜 웃기다는 생각을 하면서 뭐냐고 물었습니다. 로마서 10장 12절 유대인이나 그리스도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동일한 주님께서 모든 사람의 주님이 되시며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복을 주십니다. 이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서는 자격이 있든 없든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라고 하셨으니까 자기는 계속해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찾겠다고, 그리고 전도하고 있는 친구에게도 이 말씀을 이야기해주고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라고 말해줄 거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져주신 십자가 때문에 또 죽음 이후에 있을 심판 때문에 믿지 않지만 엄마 때문에 교회를 올 수 없는 친구에게 계속해서 예수님을 믿는 게 뭔지 이야기해주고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떤 때는 친구가 예수님 못 믿어서 지옥에 가면 어떻게 하냐고 울먹이기도 합니다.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듣고 싶어하고 들은 말씀을 생활에 적용합니다. 어느 날은 소화가 잘 안 되고 밤에 잠을 설쳐서 아침에 일어나면서 짜증을 내더니 앉아서 기도하고 이내 하나님께 힘든 때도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라고 하셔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일어날 때 짜증내서 죄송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서툴고 아직 아이의 수준이지만 분명히 말씀의 영향을 받고 사는 것이 보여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의 일이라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이 부담이 되긴 했지만 어린아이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아이에게 일하고 계심을 믿고 또 이 아이의 인생이 다른 어떤 것보다 하늘에서 빛나는 인생이 되길 기도하며 소망해 봅니다. 유치부, 초등부 부장 선생님, 목장 선생님께서 뿌리신 말씀과 기도의 씨앗, 섬김의 헌신은 너무나도 악한 이 세상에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자랄 수 있는 또한 영원한 복이 있는 인생이 될 수 있게 하는 정말 감사하고도 빛나는 헌신임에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세상의 가치로 채워지기 전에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들의 마음을 보다 저보다 더 잘 이해해 주시고 어떻게 양육해야 할지 구체적인 길을 보여주시는 문희 사모님 감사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우시는 목사님, 자녀를 위해 무엇을 하는 것이 최고의 가치인지 알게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세의 어머니가 모세의 정체성을 알려주었던 것, 사무엘이 하나님과 함께 자랐던 것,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목사님과 온 교회가 다음 세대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그 마음을 안고 이 아이가 말씀에 붙잡혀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아이로 자라가길 기도하며 양육하기를 결단해 봅니다. 감사합니다.